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도훈아, 내가 미쳤나 봐. 이건 절대 안 돼.
싫어요. 저는 선생님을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로 믿기 힘든 이야기, 마지막 반전까지 들으면 숨이 막힐 만큼 충격적인 사연을 준비했습니다. 절대로 예측할 수 없는 전개가 기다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 놓치면 후회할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는 48세 이선영 씨의 고백입니다. 매일 아침 6시 반 운동복을 입은 그 아이가 집 앞을 지날 때마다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탁탁 울리는 러닝화 소리, 규칙적인 발걸음, 땀으로 젖은 이마와 거친 숨소리, 모든 게 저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 아이는 제 아들 민수의 절친한 친구, 24살 대학생 도훈이었습니다. 도훈이가 샤워하러 들어가 문이 닫히면 물소리 사이로 들려오는 낮은 콧노래에 가슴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젖은 머리카락을 털며 나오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손이 떨리고 숨이 막혔습니다. 아주머니, 오늘도 일찍 일어나셨네요. 도훈이가 수건으로 머리를 닦으며 부엌으로 들어왔을 때 저는 등을 돌린 채 대답했습니다. 돌아보면 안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젖은 머리칼과 티셔츠 사이로 드러난 탄탄한 가슴팍을 보면 정말 무너져버릴 것 같았으니까요. 응, 도훈아, 아침 차려줄게. 목소리가 떨리는 걸 들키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남편은 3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아들 민수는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어서 집에는 저와 도훈이뿐이었습니다. 처음 그를 만난 건 2달 전이었습니다. 민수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내 친구 하나가 지방에서 올라왔는데 하숙집을 못 구했대. 혹시 우리 집에 방 빌려줄 수 있어? 방세도 낸다고 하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했던 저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그런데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제 심장은 얼어붙었습니다. 키 180cm의 훤칠한 체격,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 수줍은 미소까지 24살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성숙한 매력이 넘쳐 흘렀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도훈이라고 합니다. 민수 친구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낮고 깊은 목소리에 온몸이 전율했습니다. 엄마, 도훈이 진짜 착한 애야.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전학을 지방으로 가서 자주 못 만났거든. 민수가 친구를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순간 저는 이미 금지된 감정이 싹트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처음 한 달은 단순히 아들의 친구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불을 켜놓은 채 잠든 도훈이 방에 들어가 불을 끄려던 순간 제 눈은 충격을 마주했습니다. 그 순간 몸에 전기가 흐르듯 짜릿했고 20년간 묻어두었던 본능이 깨어나는 듯 했습니다. 얼굴은 화끈거리고 심장은 미친 듯이 요동쳤습니다. 서둘러 방을 나왔지만 제 방 침대에 누워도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무슨 감정인지도 알 수 없는 파문이 가슴을 뒤흔들었고 결국 밤을 새우고야 말았습니다. 4월 어느 비오는 목요일 밤, 도훈이가 감기에 걸려 열이 심하게 올랐습니다. 끙끙 앓는 소리가 방에서 들려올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도훈아, 괜찮니? 조심스레 문을 열자 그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떨고 있었습니다. 저 너무 추워요. 열에 들뜬 목소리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급히 해열제를 가져다 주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나는 차가운 물수건을 적셔 그의 이마를 닦아주며 뜨거운 체온에 숨이 막혀버렸습니다. 고마워요. 도훈이가 내 손을 잡는 순간 머릿속에 번개가 치는 것 같았습니다. 그의 뜨거운 손바닥과 맞닿은 내 손가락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도훈아, 왜 그래? 아니에요. 그냥 빨리 나아야 해요. 민수가 걱정할 거예요. 그날 밤 나는 도훈이 침대 옆 의자에 앉아 밤새 간병했습니다. 그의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머릿속에서는 금지된 상상들이 끝없이 피어올랐습니다. 새벽 5시쯤 도훈이가 깨어났습니다. 밤새 여기 계셨어요? 응, 열이 많이 내렸구나. 그는 다시 내 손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더 강하고 오래. 정말 고마워요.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민수가 이 선생님을 천사라고 하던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 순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도훈아, 내가 그의 손을 두 손으로 감싸자 도훈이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놀람, 당황, 그리고 묘한 기대가 섞여 있었습니다. 선생님, 미안해요. 제가 이상한가 봐요. 일어서려는 나를 도훈이가 붙잡았습니다. 그의 뜨거운 손이 내 손목을 감싸는 순간 전기가 흐르는 듯한 충격이 밀려왔습니다. 선생님도 외롭죠? 가끔 방에서 혼자 계실 때 들리는 소리, 제가 알아요. 열에 들뜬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거칠었습니다. 간절한 눈빛이 내 얼굴을 파고들었고 창밖 새벽빛이 그의 윤곽을 은은히 비췄습니다. 도훈아, 안 돼. 떨리는 목소리로 거부했지만 내 몸은 이미 정반대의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가 내 볼을 감싸는 순간 3년간 잠들어 있던 감각이 깨어났습니다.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요? 도훈이가 내 손을 자신의 뜨거운 가슴에 대며 눌렀습니다. 심장 박동이 손바닥을 타고 전해질 때 더는 저항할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왜요? 우리 둘 다 외롭잖아요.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오늘은 저랑 함께해요. 그의 얼굴이 가까워졌고 뜨거운 숨결이 목덜미에 닿을 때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저 열 좀 내려주세요. 한 번만 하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냥 오늘 한 번만. 그의 입술이 내 귀가에 닿는 순간 마지막 이성의 줄이 끊어졌습니다. 20년간 쌓아온 도덕과 윤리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의 금지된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낮에는 단순한 친구, 엄마와 아들 친구였지만 밤이 되면 전혀 다른 관계가 되었습니다. 도훈이가 공부한다는 핑계로 거실에 나오면 나는 따뜻한 우유와 야식을 챙겨주었습니다. 고마워요, 선생님. 그 순간부터 시작된 우리만의 마법 같은 시간, 거실 소파에서 이어진 손길은 점점 더 깊어졌고 어느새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매일 오후 5시 도훈이가 학교에서 돌아올 시간이면 나는 거울 앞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머리를 고치고 립밤을 발랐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뛰었습니다. 선생님, 저 왔어요. 그의 목소리만 들어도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가방을 내려놓고 다가와 입맞춤을 할 때면 다시 신혼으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어요? 선생님 생각만 했어요. 빨리 집에 오고 싶었고요. 그런 달콤한 대화를 나누며 함께 저녁을 준비하는 시간, 도훈이가 뒤에서 내 어깨에 턱을 기댈 때마다 온몸이 행복으로 전율했습니다. 그의 체온이 등을 통해 전해질 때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과 함께 있다는 기쁨이 밀려왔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TV를 켰지만 사실 우리 둘 다 화면보다는 서로에게만 집중했습니다. 그 순간 도훈이가 조심스럽게 나를 안아 올렸습니다. 내 몸이 그의 품속으로 스며들 듯 안겼고 그의 두 팔은 마치 맞춤처럼 나를 감싸주었습니다. 나는 넓은 어깨에 얼굴을 파묻으며 그에게서 풍기는 따뜻한 향기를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두 사람의 심장은 점점 빠르게 뛰었고 방 안의 공기는 점점 뜨거워졌습니다. 서로를 끌어안은 채 천천히 옷을 벗겨냈고 그 순간 젊은 그의 열기가 나를 휘감았습니다. 잠들어 있던 외로움이 터져나가며 나는 이 시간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24살의 뜨거운 혈기는 내 온몸을 채웠습니다. 매일 운동으로 다져진 그의 가슴과 팔뚝은 더 이상 아들의 친구가 아니라 완전한 남자였습니다. 도훈이는 거침없었고 우리의 만남은 밤낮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집안 구석구석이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장소가 되었고 하루에 두세 번 이어지는 날도 있었습니다. 20대의 그는 매번 열정적이었고 나에게 최고의 순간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중 가장 아찔했던 순간은 내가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주말이라 민수가 집에 와 있었고 방문이 열려 있었기에 들킬까봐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두근두근 숨조차 막혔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월요일 아침 도훈이가 첫 수업이 휴강이라며 집에 남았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늦게까지 함께 있을 수 있겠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설렘과 간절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우리는 자연스럽게 거실 소파로 향했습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따스한 햇살이 우리를 감싸고 평일 오전의 고요 속에서 우리만의 달콤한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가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속삭였습니다. 이런 시간이 매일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래 함께할 수 있는 시간요. 나는 그의 부드러운 머리칼을 쓰다듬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 그때 도훈이가 일어나더니 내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평소보다 뜨겁고 떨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침실로 가요. 새벽에도 했지만 괜찮아요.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그의 눈빛에는 절실함이 가득했습니다. 몇 시간 전 이미 오랜 시간을 함께했기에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나는 결국 그의 손을 따라 침실로 향했습니다. 도훈이가 나를 침대에 조심스레 눕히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사랑해요. 세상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나도 사랑해. 도훈아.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그의 손길이 내 뺨을 어루만졌습니다. 숨결은 거칠어졌고 방 안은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시간이 깊어지고 우리는 다시 절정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띵동, 띵동. 갑자기 현관 초인종이 요란하게 울려댔습니다. 우리는 벼락이라도 맞은 듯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벨소리는 멈출 기미가 없었습니다. 선생님, 어떡하죠? 설마 민수가 온 건가요? 도훈이의 목소리가 두려움에 떨렸습니다. 잠깐만 진정하고 우선 옷부터 정리해야 해. 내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서둘러 옷을 추스르고 거실로 나갔지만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은 이미 모든 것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헝클어진 머리, 붉어진 얼굴, 흐트러진 옷차림. 도훈이는 당황한 채 침실 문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누구세요? 떨리는 목소리로 묻자 인터폰 너머로 여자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도훈이 어머니입니다. 손이 떨려 문을 열자 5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순간 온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머리가 새하얘지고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마치 거대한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한 충격이었습니다. 도훈이 어머니요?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제가 도훈이 엄마예요. 서울에 일이 있어 올라왔다가 감사 인사라도 드리려고 왔습니다. 아들이 여기서 지낸다고 들었는데 혹시 지금 집에 있나요? 방금 전까지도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요. 아, 그 말이 제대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쿵, 침실에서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도훈이가 당황해 물건을 떨어뜨린 것이었습니다. 순간 어머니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어머, 그 소리는 뭐죠? 아, 그건 고양이가 고양이요? 고양이를 키우시나 봐요. 그때 침실 문이 조심스럽게 열리며 도훈이가 나왔습니다. 급히 옷을 입느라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고 셔츠 단추는 제대로 채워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누가 오셨어요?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새하얗게, 아니 투명할 정도로 창백해졌습니다. 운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도훈이 어머니는 우리 둘을 번갈아 보며 차갑게 그러나 무섭도록 정확하게 상황을 파악해 나갔습니다. 침실에서 나온 아들의 흐트러진 몰골, 붉게 달아오른 얼굴, 거실에 어지럽게 흩어진 소파 쿠션들, 공기 중에 남아있는 미묘한 기운까지. 아, 이게 무슨 상황인가요? 그녀의 입가에 서서히 그러나 소름 끼칠 만큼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렇군요. 이제야 모든 게 이해되네요. 거실로 성큼 들어오며 그녀는 낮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인사만 드리려 했는데 이렇게 재미있는 광경을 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어머니, 그게 아니라. 도훈이가 급히 말하려 했지만 그녀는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조용히 해, 도훈아. 지금은 엄마가 말하는 중이야. 그녀는 거실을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마치 범죄 현장을 조사하는 형사처럼 세밀하게 시선을 옮기며 참 잘 꾸며놨네요. 그런데 우리 아들이 이런 곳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었군요. 어머니, 정말 오해예요. 오해라고요, 네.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오해? 그럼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내 아들은 셔츠 단추도 못 잠근 채 침실에서 나오고 당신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는데 이게 오해라고요? 나와 도훈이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엄마, 그게 아니라. 조용히 해. 그녀의 날 선 외침에 집안 공기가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진짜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열려있던 침실 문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 안쪽으로 바닥에 떨어진 도훈이의 셔츠가 보였습니다. 저게 뭐예요? 그녀는 성큼 침실로 들어갔습니다. 어머니, 안 돼요. 도훈이가 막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녀가 셔츠를 집어 들고 나왔을 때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그 표정은 마치 악마 같았습니다. 도훈아, 설마. 엄마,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이 더러운 년이 우리 아들을 깨었구나. 그 순간 도훈이 어머니는 셔츠를 던지며 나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이 망할 년아, 내 아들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머니, 제발 진정하세요. 도훈이가 필사적으로 어머니를 막아섰지만 그녀의 분노는 이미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도훈아, 내 인생을 망친 건 바로 저 여자야. 저 나이 든 여자가 순진한 널 깨어낸 거잖아. 민수한테는 뭐라고 할 거야? 내 친구 엄마를? 엄마, 그게 아니에요. 하지만 상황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파멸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달콤했던 꿈은 완전히 끝났다는 것을. 다음 날 도훈이 어머니인 박혜자는 다시 집을 찾아왔습니다. 이제 선택하세요. 조용히 끝내든지 아니면 온 동네가 다 알게 되든지. 그녀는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어젯밤 곰곰이 생각해봤거든요. 어떻게 처리할지 말이에요. 혜자의 눈빛은 날카로웠습니다. 요즘 소문이 자자해요. 혼자 사는 아줌마가 젊은 대학생이랑 그것도 아들 친구랑 그렇다더라. 내 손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아직은 확실하지 않은 소문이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사실이라면 아파트 주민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혜자는 핸드폰을 꺼내 흔들며 비웃듯 말했습니다. 여기 아파트 인터넷 카페 아시죠? 회원이 3,000명이 넘어요. 한번 올라가면 삭제도 안 되고 금세 다른 곳으로 퍼져나가죠. 그리고 당신 아들 민수 말이에요. 냉소적인 웃음이 흘렀습니다. 같은 대학교 다니죠? 엄마가 내 친구와 불륜, 이런 제목으로 커뮤니티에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말에 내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간단해요. 우리 아들이랑 관계를 완전히 끊으세요. 그리고 혜자는 차갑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아들 망친 것에 대한 배상금을 주세요. 집 팔면 되겠네요. 안 그러면 내일 당장 아파트 카페에 올릴 겁니다. 사진도 있어요. 새벽에 도훈이 나가는 모습, 마트에서 장 보는 모습, 요즘 스마트폰 화질 좋잖아요. 밤에도 선명하게 찍혀요. 그녀는 핸드폰을 흔들며 마치 증거를 과시했습니다. 일주일 드릴게요. 생각해 보시죠. 그날 밤 도훈이가 조심스럽게 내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들어와도 돼, 도훈아. 그가 내 옆에 앉더니 내가 눈물을 흘리는 걸 보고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엄마가 너무 심하게 하셨죠. 그의 따뜻한 목소리에 눈물이 더 쏟아졌습니다. 괜찮아, 도훈아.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아니에요. 제 탓이에요. 선생님이 이런 일을 당하게 된 건 다 저 때문이에요. 그가 조심스럽게 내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따뜻한 손길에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울지 마세요. 선생님, 제가 다 해결할게요. 그가 눈물을 닦아주려 했을 때 우리는 눈이 마주쳤습니다. 도훈아, 안 돼. 그러나 목소리에는 힘이 없었습니다. 그의 얼굴이 가까워오자 나는 결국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안 돼, 안 된다고 하지만 몸은 이미 정반대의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이 내 뺨을 어루만지는 순간 모든 두려움이 잠시 사라졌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요. 그는 이미 내 옷을 벗기고 있었습니다. 도훈아, 우리가 지금 무슨 짓을 알아요. 하지만 선생님이 너무 힘들어하시는 걸 보니까 참을 수가 없어요. 그날 밤 우리는 모든 걸 알면서도 또다시 선을 넘었습니다. 내일이면 끝날 걸 알면서도 마지막처럼 서로의 온기를 나누었습니다. 새벽녘 도훈이가 속삭였습니다. 우리 이제 정말 끝내야 하는 거죠? 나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혜자의 위협이 너무 현실적이었고 무엇보다 민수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나를 압도했습니다. 민수 생각을 해야 해. 내 아들을 이런 수치 속에 두게 할 순 없어. 그럼 저는요? 저는 진심이었는데 도훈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혜자가 약속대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결정했어요? 도훈이를 데려가세요. 더 이상 여기 있을 수 없어요. 현명한 판단이네요. 그런데 혜자가 갑자기 섬뜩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사실 한 가지 더 말할 게 있어요. 도훈이는 제 남편이 아이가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혜자의 입에서 충격적인 고백이 터져나왔습니다. 25년 전 저도 당신처럼 남편 몰래 바람을 피웠어요. 그때 생긴 아이가 바로 도훈이에요. 거짓말이죠? 아니에요. DNA 검사 결과예요. 그녀는 봉투에서 서류를 꺼내 흔들며 잔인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25년 전 제가 당신 남편 박철수와 바람을 피워서 도훈이를 낳았어요. 남편에겐 비밀로 하고 키웠죠. 그러니까 당신 입장에서는 도훈이가 의부사들이자 남편의 숨겨진 아들인 셈이죠. 이제 알겠어요? 당신이 얼마나 추악한 짓을 저질렀는지. 나는 바닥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혜자는 차갑게 미소 지으며 속삭였습니다. 복수는 이런 거예요. 25년 전 당신이 내 인생을 망쳤으니까 이제 제가 당신 인생을 망쳐줄 차례예요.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엄마, 깜짝 놀라게 하려고 일찍 왔는데 내 아들 민수가 서 있었고 그 옆에는 도훈이가 있었습니다. 엄마, 왜 울고 계세요? 두 사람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보는 순간 또 다른 충격이 나를 덮쳤습니다. 남편의 아들과 내 아들이 한 공간에 함께 서 있는 모습, 그 끔찍한 상황이 다시금 선명히 다가왔습니다. 설마 민수한테 말할 건 아니겠죠? 혜자가 악마 같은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습니다. 아직은 말 안 했어요. 하지만 저를 무시한다면 민수군이 직접 진실을 듣게 될 수도 있겠네요. 당신이 자기 친구와 어떤 관계였는지 말이죠. 그 순간 내가 저지른 일의 무게가 진짜로 느껴졌습니다. 나는 내 아들의 소중한 친구와 금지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친구와 내 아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그날 이후 모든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민수는 충격을 받고 집을 나갔고 도훈이는 혜자와 함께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어젯밤 도훈이가 몰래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저 왔어요. 도훈아, 왜 왔어? 위험해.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실을 말하려고 왔어요. 엄마가 거짓말했어요. 뭐라고? DNA 검사 결과 다 가짜예요. 전 정말 우리 부모님의 친아들이에요. 엄마가 선생님을 너무 미워해서 복수하려고 꾸민 거짓말이었어요. 바람도 검사도 전부 조작이에요. 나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럼 우리는 아무 관계도 아닌 남이었단 말이야? 도훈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네, 전 진심이었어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든 민수와의 우정을 잃게 되더라도 선생님만큼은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말 사랑했어요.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요? 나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 많은 거짓말과 상처, 그리고 민수와의 관계까지 모든 게 이미 돌이킬 수 없이 망가져 있었으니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사랑과 복수, 거짓말과 진실이 뒤엉킨 충격적인 여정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반전의 연속이었죠. 만약 당신이 이 상황 속 주인공이었다면 도훈이의 마지막 제안을 받아들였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이야기에 꼭 반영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앞으로 더 많은 별빛 같은 사연을 전해드리는 힘이 됩니다. 별빛 한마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